안녕하세요. 시대난로입니다. 오늘은 고객님의 따뜻한 후기입니다. 모델명은 피더블유 십 제품으로 펠렛과 화목 겸용 난로입니다. 연료 선택이 자유로운 장점이 있습니다. 난방 면적은 이십오 평형으로 제작된 난로이며 세련된 디자인과 넓은 사각 투시창으로 붉게 타오르는 선명한 불꽃을 감상하실 수 있는 난로입니다. 오늘은 저희 시대난로 시공팀이 설비까지 마무리를 했는데요. 벽을 통과하여 외부로 연통이 나가며 지붕위까지 연통이 완벽하게 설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설치가 어려우시면 저희 시대난로에 문의주시면 시공팀을 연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손님으로서
깔끔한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된 현장, 고객님의 훈훈한 후기였습니다.
음, 맞아. 처음에 연기 안 하려고.
피더블유 십 제품은 실내를 금방 따뜻함으로 가득 채워줄 모델입니다.
많이 나진 않네요.